안녕하세요. 최예빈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로보틱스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담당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현대로보틱스는 1984년도에 로봇 사업에 착수를 해서 현재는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미주 그리고 유럽에까지 여러 산업 분야의 로봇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많은 제품 출품하셨는데 좀 주력 상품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희 이번 출품 시스템 중에서 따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번에 최근에는 이제 차체가 경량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기존 차체에서 비철합금인 알루미늄까지 용접이 가능한 스몰 용접 시스템을 저희가 출품을 했고요. 이외에도 협동 로봇 그리고 소형 로봇을 출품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로보월드 참가하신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최 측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고객사의 요구에 좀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현대로보틱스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2018 로보월드에서 최예빈이었습니다.